안녕하세요, 베롤입니다. 오늘은 주말간 있었던 카카오 데이터센터 화재 관련 이슈에 대해서 체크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어제 에스케이씨엔씨 네, 판교 데이터센터에서 화재가 나서 거기에 이제 입주해 있는 카카오도 데이터센터가 먹통이 나면서 뭐 이틀 동안 뭐 완전 카카오 대란이었죠. 이제 카카오가 이제 다른 왜 이렇게 오류가 난 다음에 서비스 장애가 복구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원래 데이터 센터에 서버를 여러 가지 분산화하는 이중화 작업을 하는데, 이제 카카오 경우에는 판교 데이터 센터가 완전 메인이어 가지고 이번 화재로 삼만 이천 대 전력 공급이 안 될 정도로 불이 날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카카오가 그쪽에 완전 집중돼 있어서 다른 뭐 라이, 네이버라든지 이런 거랑 다르게 완전히 서비스가 복구되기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뭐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뭐 이런 것들이 싹 다 다음까지 싹 다 뭐 정지되면서 큰 불편을 겪었는데요. 이제 뭐 주말간에 핫 이슈다 보니까 관련주들을 자연스럽게 체크해 봐야 되겠죠. 특히 대통령까지 나서서 발언이 있었는데요. 네, 윤석열 대통령은 카카오 등 먹통에 트윈 데이터 센터 설치 등을 포함한 사고 예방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시. 이거는 이제 정부 정책까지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뭐 사건 사고로 하루 반짝하고 말 수도 있는데 정책 기대감까지 연결될 수 있는지도 한번 볼만한 이슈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가 이제 뭐 서버 컴퓨터가 여러 개 모인 대형 시설을 말하는데, 여기서 이제 데이터나 소프트웨어 같은 거를 서버 컴퓨터에 저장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내려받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활용하는 기업들의 중요한 정보들도 저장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 화재 관련해서는 클라우드 관련주들이 제일 연관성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클라우드 관련주 중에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을 살짝 정리해 놓은 건데요. 케이아이엔엑스, 가비아, 효성아이티엑스, 콤텍시스템, 더존비즈온, 다우기술 등 이거 한번 내용 한번 확인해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케이아이엔엑스가 카카오의 인터넷 데이터 센터 등을 제공하면서 제일 관련주로 엮일 수 있고요. 최, 뭐 크게 거래량이 있는 종목은 아닌데 최근에 뭐 오만 원 밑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있었죠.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으로는 클라우드 관련된 빅데이터 테마로 움직였던 종목들이 있어요. 데이터 솔루션, 오픈베이스, 나무기술, 링네트, 엑셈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요. 왜 이 종목들을 따로 빼놨냐면은 이 종목들은 정부의 디지털 플랫폼 관련해서 정책주로 움직인 적이 있는데요. 평소에도 상당히 탄력적인 종-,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들입니다. 대장주로는 원래는 데이터 솔루션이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 모회사인 오픈베이스, 네.
그리고 가끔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들 중에 엑셈이랑 나무기술, 링네트 등이 있습니다. 모두 다 이제 거래량이 많지는 않은 종목들인데 이번 이슈로 테마를 이뤄서 한번 움직일 수 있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반짝하고 말 수도 있지만 테마를 이루는 경우에 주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종목들은 미리 한번 관심 종목으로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데이터 센터랑 빅데이터 관련주 외에 좀 참고해볼 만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말에 케이티 아현지사에서 화재가 나가지고 그때 뭐 마포 일대 케이티가 좀 마비된 적이 있었어요. 당시에 이제 관련주로 움직였던 것이 오파스넷이 있는데요. 오파스넷이 이제 그때 이중화 필요성이 부각되면서 당시에 수혜주로 움직인 바 있습니다. 최근 주가를 보면은 오천 원에서 바닥을 다잡고 좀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 외에는 대한광통신이라는 종목도 있었고요. 이건 이제 광통신, 광, 광통신선 관련주인데 이것도 이제 그때 당시에 수혜주로 움직인 적이 있어서 한번 같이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가 멈추면서 반사이익을 거두는 회사가 어디 있느냐 뭐 이런 것도 좀 살펴봐야 될 건데요. 표면적으로는 일단 포털 사이트 다음이 멈추면서 네이버라든지 이제 줌처럼 다른 포털 사이트들이 수혜를 입을 수 있는데요. 네이버는 워낙에 대형주다 보니까 약간 작은 종목 중에 줌닷컴을 운영하는 줌인터넷, 이것도 이제 관련주입니다. 반사이익 관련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티, 택시라든지 대리 이런 것들이 다 멈췄죠. 그래서 네, 쏘카, 카셰어링 업체 쏘카도 반사이익 관련주로 한번 볼 수 있고요. 쏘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최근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반등하고 있어서 한번 유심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뭐 타다라는 서비스도 있는데요. 타다 서비스는 이제 쏘카가 토스한테 매각을 했었죠. 그러니까 토스 관련주들, 그러니까 비바리퍼블리카에 투자한 다올인베스트먼트라든지 토스뱅크 지분을 보유한 한국전자인증, 이월드 같은 것들도 이제 약간 관련주, 반사이익 관련주의 연관성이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살펴본 대로 보면은 데이터 센터 관련주는 케이아이엔엑스, 그리고 가비아, 그리고 콤텍시스템 뭐 이런 종목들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빅데이터는 데이터 솔루션을 중심으로 그 아래 나무기술, 링네트, 엑셈 등 다 같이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화재 관련주로는 오파스넷, 그리고 반사이익주, 줌인터넷, 쏘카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내일 뭐 간, 단순히 뭐 갭을 뜨고 한 방에 죽어버릴 수도 있는데 뭐 장이 안 좋아서 테마를 이룬다든지 정부 정책 같은 게 계속 강조가 되면서 장 후반까지 계속 이슈화가 되면은 종목들이 테마를 이뤄서 강세를 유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종목들을 한번 묶어서 얼마나 움직이는지, 일, 이 등주가 어떤 것들이 형성되는지 미리 관심 종목으로 세팅해 두고 한번 흐름을 체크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